안녕하세요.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. 자, 제가 공방에 맡겼던 화분들이 나왔어요. 자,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또 영상을 찍었답니다. 자, 제가 좋아하는 장미꽃. 자, 여기는 그 다리가 다 한 몸이에요. 한 몸이고 여기는 그냥 자, 위에서 밑에서부터 그냥 쭉 올라와서 여기를 건드리지 않았어요. 그래서 이렇게 입구가 넓게 했고요. 그 다음에 이 친구는 똑같은 제가 좋아하는 장미 화분이잖아요. 장미 화분, 다리 한 몸, 다리를 따로 붙여주지 않고 처음부터 한 몸으로 했어요. 자, 그리고 입구를 항아리 형식으로, 여기 옆에를 항아리 형식으로 이렇게 또 만들어줬어요. 그리고 입구를 약간 좁게 여기서부터 항아리로 이렇게 눌러주고 안에는 주물러줘서 이렇게 항아리 형식으로 만들었답니다. 자, 이거는 종이컵보다 조금 커요. 자, 이런 형식으로 다, 자, 보세요. 장미꽃 화분 많이 만들었어요. <laughs> 장미꽃 화분이 이렇게 많이, 자, 이렇게 조금 큰 것도 있어요. 보세요. 형체는 좀 비슷비슷한데 금간 것은 없고 이런데 이건 지금 다리가 다 한 몸이잖아요. 하나로 만드는 거예요. 하나로. 다리를 따로 붙이지 않고 하나로 일자로. 그리고 이 친구는 제가 목을 한번 여기 목을 이렇게 그냥 덧대줘 봤어요. 덧대주고 이거는 현무암으로 찍어서 만든 거예요. 그리고도 너무 밋밋하니까 제가 꽃을 한번 넣어봤답니다. 그리고 여기를 대를 이렇게 대주니까 조금 더 괜찮은 것 같아요. 대 없이. 자, 보세요. 대 있는 것과 없는 것과 조금 차이 나죠? 그래서 다음에는 이렇게 대가 있는 거. 주둥이에 여기도 이 친구도 제가 이 친구는 다리를 붙였어요. 따로. 따로 붙였는데 이렇게 하면 혹시 떨어질 염려가 있어가지고, 그리고 이게 손이 많이 가요. 그리고 옆에 위에 있죠? 위에도 한번 덧대줘 봤어요. 자, 장미 화분 똑같아요. 똑같은데 이 친구는 주둥이가 그냥 있고 이 친구는 위에를 덧대주고, 덧대준 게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. 그죠?
자, 이렇게 제가 화분을 또 많이 만들었어요. 그리고 이 친구들은 그 우유, 1000ml 우유 있죠? 그 팩으로 기본으로 하고 이렇게 만들어줬는데 네모 화분도 한번 해보려고요. 이제 앞으로 배열하기가 참 좋더라고요. 돌집게 화분도 이렇게 여기 주둥이 부분을 조금 더 높여줘 봤어요. 덧댄 거예요. 다 한 몸이에요. 저는 한 몸. 자, 이번에 제가 2000분 이벤트를 하려고 하는데, 아유, 제가 무슨 일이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보세요. 이 친구는 여기에다 큐빅 한번 넣어주려고 이렇게 해놨거든요. 자, 저번에도 한번 보셨죠? 근데 뭐 깨지거나 그런 건 없고 약간 금간 거는 있어요. 여기도 언밸런스. 자, 이 친구도 언밸런스. 그냥 제가 밀대로 밀어가지고 자르지 않고 그냥 해봤어요. 다 이거는 다리가 한 몸이에요. 하나로 그냥 해가지고 이렇게 위에서부터 쭉 하나로. 그러니까 뭐. 그리고 이 친구는 제가 이 다리 여기는 붙여준 거예요. 한번 길게 한번 해봤어요. 이것도 언밸런스. 여기가 위에가 밀대로 밀은 형태로 그냥 그대로 그냥 해봤어요. <laughs> 자, 이렇게 제가 또 13kg, 이거를 구우니까 13kg가 됐대요. 13kg에 52,000원이 아니고 <laughs> 저는 이제 다른 제가 좀 많이 자주 구우니까 조금 싸게 해주신 거예요. 그래가지고 52,000원. 그리고 제가 또 그 현정이네 다육이에서 협찬을 좀 받았어요. 제가 이제 2000분 구독 이벤트 한다고 이제 그랬더니, 아, 그러면 자기가 선물, 이웃님들한테 선물 좀 몇 개 드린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또 냉큼 받아왔지요. 이웃님들 드리려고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가임낭 있죠? 가임낭 굉장히 크죠? 가임낭도 받아오고요. 그 다음에 흙토이.
자, 적토이래요. 자, 적토이도 받아오고요. 그 다음에 누다. 누다도 이렇게 받아왔어요. 누다. 흙이 막 떨어지네. 누다. 누다 굉장히 짱짱하죠? 제가 키우고 있는 것보다 엄청 짱짱해요. 누다. 그 다음에 원종복랑. 자, 여기 보세요. 원종복랑. 원종복랑인데 옆에 자구가 막 나오고 있어요. 이런데 보면 자구가 사이사이에 여기 보세요. 사이사이에 막 자구가 나오고 있죠? 여기도 잘 보이시나? 자, 여기 이런데 보세요. 자구가 막 나오고 있죠? 자, 이렇게 제가 두 개, 두 개, 두 개, 여섯, 여덟 개 가지고 현정이네 다육에서 협찬 받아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2000분 구독 이벤트 하는데 저희가 화재가 났어요. 그래서 저희가 난 게 아니고 옆에가 화재가 나가지고 저희 틈으로 막 그을음이 올라와서 그 그을음 청소하고 제가 마음이 좀 진정이 된 다음에 이벤트 하려고 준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. 항상 구독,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. 자, 여기가 안 보이는구나. 찰흙 화분과 다육사랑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 친구들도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제가 이거는 이벤트 영상 아니에요. 이벤트 준비 중이에요. 자, 이렇게 화분 많이 만들어 온 거 보여드리고 현정이네 다육이에서 제가 협찬 받아왔다는 거 이제 이웃님들한테 알려드리는 거예요. 제가 또 바로 이제 준비해서 올려드릴게요. 그러면 많이 신청해 주시고 여러분 좋아요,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사랑합니다. 찰흙 화분과 다육사랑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